오, 오케이. 뭐야. 오. 자, 오늘의 포태클입니다. 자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오늘은 새벽 일찍 눈을 떠서 아침 피딩을 보러 나왔습니다. 최근에 뭐 조과가 영 좋지 못했는데 오늘 아침에 아침 피딩 한 두 시간 바짝 하고 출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가보시죠. 기가 막힌 포인트를 한 군데 알았습니다. 잘 돼야 될 텐데. 자, 풀이 많이 길었죠. 자, 이 장화를 올리도 안 하고 가고 있네. 자, 이렇게 멍청합니다. 자, 이제 장화를 똑바로 신었으니까, 아, 풀이 상당히 한, 한두 달 사이에 상당히 많은 풀들이 자랐습니다. 아침에 이슬도 있고 해서 촉촉하겠네. 자, 얼마 전에 왔을 때 하고는 완전히 판이, 판이 아니게 틀리네. 자, 여름이, 여름에 아침 피딩은 무릎 장화 말고, 어, 허벅지 장화 정도는, 어, 끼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. 야, 배수가 많이 됐네요. 물이 정말 말랐습니다. 사월달에 왔었는데, 우와, 장난 아닙니다, 배수가. 자, 여기서 늦어도 아홉 시 안에 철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차피 뭐 아홉 시 넘어가면 힘듭니다. 자, 가까이 접근하지 않고 약간 멀리서, 약간 멀리서 타부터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맞다. 러브지그 스위밍입니다, 지금은. 자, 나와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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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라. 한 마리 먹자. 고기는 많아. 안 먹어서 그렇지. 입질입니까? 입질입니까? 쭈빼기. 셔파이트가 한번 났습니다. 한 마리 물어주세요. 잠도 안 자고 왔는데.
오, nice. Nice. 오, 오케이. 역시 가이젠. Wacky, 역시 wacky. 오케이. 아, 오, nice. 오, nice. 오, nice. 괜찮아. Nice. 어. 자, 오, 삼십 후반 나오겠네. Nice. 아침에 역시 wacky rig로 한수합니다. Nice. 씨알 괜찮습니다. 삼십 한 육, 칠 정도 나오네요. 이십이, 십, 삼십 한 오 정도 나오겠습니다. 삼십오. Nice. 좋습니다. 재볼까? 삼십육, 삼십칠까지 나오네. 삼십칠, 삼십칠입니다. 삼십칠. Nice. 역시 달달달 shaking 좋아요. 근데 입질이 강하지가 않네, 아들이. 진짜 다 필요 없고 여름에 스피닝. 방금은 jig head에 straight worm을 착용한 wacky rig를 사용했습니다. 아주 편하고 간단합니다. 채비 할 것도 없잖아요. 그냥 끼우면 되니까. 고기가 안 무는 거지 없는 것은 아닙니다. 항상. 자, 첫 마수했습니다. 자, 앞으로 한 마리나, 한 마리나 뭐 두 마리 정도 아홉 시까지 하고 철수를 하겠습니다. 씨알은 나쁘지 않습니다. 조금 셀로 좀 치보겠습니다. 이 폴링 속도도 조금 느려서 괜찮은 것 같아요. 한 마리 더 기대합니다.
뭐야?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 뭐야, 준치야? 준치야, 준치, 준치, 준치. 아, 준치인데 줄에 묶였네. 준치인데 줄에 묶였네. 오, 오, 대박 줄인데, 이거. 그거네. 줄락이네. 줄락이네, 줄락. 알았다고. 우와, 크네. 알았다고. 내 그만 뺄 거라고, 임마. 우와, 메다급이다, 메다급. 예. 크다. 자, 여러분. 수로 쪽은 지금 물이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, 어, 이쪽 경남권 쪽에서 진짜 낚시하기가 너무 힘듭니다. 저수지도 물은 빠졌지만 그래도 수로보다는 물이 있기 때문에 저 함안 쪽에 저수지 한 곳을 들렀습니다. 규모는 뭐 보통 사이즈보다 작습니다. 그래서 오늘 낚시를 해볼 건데 고기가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여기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음, 타부터부터. 어, 상층에서는 반응이 별로 없네요. 앞길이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옆으로 한번 또 옮겨봐야겠다. 가는 길이 없나?
어, 뭐야? 왔어? 아, 나 씨. 풍경은 죽이는데. 고기만 있으면 딱인데. 고기만 있으면 딱인데. 고기가 없다는 거야. 아무튼 오늘 마지막 코스입니다. 두 번째가 아, 지는 고기가 없어요. 지금 여기서 쳐다보니까 요 밑에는 고기들이 움직임이 지금 보입니다. 그래서 지금 멀리서부터 진입을 해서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. 어, 너무 작은데 애들. 없습니다. 아, 뭐지? 뭐야? 배스야? 아닌데? 뭐야, 끌이야, 뭐야, 메기야. 어, 메기다. <laughs> 메기 안수했습니다. 메기. <laughs> 할게요. 좀 가만히 있어봐. 와, 자연산 토종메기. <laughs> 왔다. 그렇지. 와, 나이스. 오, 뭐야, 메기다. 우와, 메기 받치네 이게. <gasps> 나이스. 오, good shot. 오, 나이스. 아깝대잉. <gasps> 아까워. 대물, 대물메기. 와, 용이다, 용. 나이스. 메기 사십사. 야, 여기 메기 받치네. 다음에는 좀 준비를 해가지고 와야겠네. 메기 밭이었어.
배스 한 마리 물어주지. 오늘 그래도 배스 한 수에 메기 두 마리. <laughs> 메기는 진짜 메기 매운탕 해봐도 되겠던데, 엄청 크던데. 사십오. 메기 매운탕 사십오면 파는 것보다 큰 것 같은데. 배스는 확인이 안 되네. 자, 오늘 조과 배스 한 마리 삼십칠짜리, 어, 삼십육이가, 어, 삼십육인가 삼십칠짜리 한 마리, 메기 사십오짜리 한 마리, 메기 새끼 한 마리, 총 세 마리. 어우, 이래가 되겠나? 자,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아침 다섯 시, 여섯 시부터 낚시 시작해서 지금 열두 시가 넘었는데, 어, 거의 여섯 시간을 했네요. 자, 라스트 캐스팅. 지금 각 저수지마다 배수가 엄청나게 많이 된 상황이고요. 어, 수로 같은 경우는 말할 것도 없고, 수로는 거의 바닥을 드러내고 있습니다. 지금 그나마 낚시를 좀 할 만한 곳이라면 큰 댐이나 큰 호수 이런 쪽으로 가야 그나마 재미를 조금이나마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음, 다음 낚시는 아마 댐권 낚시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. 자, 많이 기대해 주시고, 어, 성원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그럼 오늘 낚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